안녕하세요, 동샘입니다. 한자와 상식도 같이 알아가는 가로 세로 십자 낱말 퍼즐 서른다섯 번째입니다. 보시는 중에 영상을 멈추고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초등학교의 이전 세대 이름입니다. 소매가 없는 윗옷을 말합니다. 잡념을 버리고 한 가지에 집중한 경지입니다. 고려의 김부식이 쓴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의 역사입니다. 도형과 그 공간의 성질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베트남의 수도입니다. 사물의 본질, 존재의 근본 원리를 사유와 직관을 통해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생물의 기능, 구조, 발생, 진화 등을 연구하는 자연과학입니다. 살아있는 그 자체가 지옥인 상황입니다.
중국 원나라 때의 소설로 양산박에서 의를 맹세하고 조정에 저항하는 내용입니다. 섬유, 식품, 잡화 등 비교적 가벼운 물품을 만드는 소비재 산업 위주의 공업입니다. 국가나 지자체의 업무를 담당하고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수학 용어입니다. 두 직선이 만나 이루는 각을 말합니다. 각의 크기를 재는 도구입니다. 새롭거나 신기한 것에 끌리는 마음입니다.
일정 시간 동안의 심장 박동 횟수입니다. 토지, 김약국의 딸들 등의 소설을 쓴 유명 작가입니다. 폭이 좁고 긴 끈이나 띠 모양의 물건입니다. 사물의 순서나 위치 또는 이치가 거꾸로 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 가로 세로 십자 낱말 퍼즐 서른다섯 번째 스물두 문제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언제나 티비 동샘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동샘이었습니다.